자, 빈백 밸런스 가위바위보. 자, 밸런스 잡는 활동할 때 이런 활동으로 동기유발해도 되겠습니다. 자, 공주머니 다 하나씩 잡았습니다, 선생님들이. 자, 올릴 수 있는 부위는 머리 위, 어깨, 팔꿈치로 제한하겠습니다. 자, 준비. 자, 올리시고. 자, 가위바위보 대결해가지고 더 올릴 수도 있는데 떨어뜨린 거는 다시 올릴 수 없습니다. 자, 게임 끝난 다음에 가장 많은 빈백 올린 사람이 일 등이 돼요. 자, 시작.
가위바위보.
아, 이거 하나, 하나. 아, 이거 너무 손대기 안 되네. 가위바위보. 아, 야. 오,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. 자, 이거 가위바위보 전편이네. 자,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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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아이, 아유, 하나 키가.
가위바위보.
자, 가위바위보. 아, 너무 욕심 많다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자, 아.
머리가 떨어져. 됐어. 다시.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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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 빼고 한 번도 못 이겨. 자, 자, 십 초. 십 초. 자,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자, 이제, 이제.
가위바위보.
네, 좋아요, 좋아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하나 남았습니다. 여기 명선생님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자, 오케이, 그만. 자, 가위바위보 결과 한번 세보세요. 잠깐.
다섯, 여섯
두 개. 두 개.
여섯 개.
여섯 개. 어, 여섯 개. 자, 여섯 개. 두 분 선생님 일 등입니다. 자, 빈백 밸런스 가위바위보였습니다.